아트야 어딨어? 왔구나. 일단 뼈방을 벗겨야 돼요. 에라이? 일단 성공적으로 뼈방을 벗겼으니까 선이랩 찍고 싸울 각을 보고 싶죠? 오케이, 패시브 평타는 안돼. 삼 렙을 찍어야 돼. 리신 여기 있죠? 자, 삼 렙. 음. 근데 뼈방을 뺀 건 나쁘지 않을지도. 근데 리신이 그쵸, 오죠? 리신이 할 게 없기 때문에. 근데 라인이 많으니까 좀 사리고 싶은데? 와우. 컷! 아니, 삼중이 진짜 좋아요. 힘의 영약 육 렙 키바, 킬 그게. 미안. 이거 라인 당겨야겠다. 오히려 여기서 Q를 좀 맞아서 라인을 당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Q 각을 일부러 줘서 미니언이랑, 그러니까 미니언을 이렇게 맞게 해서 라인을 당기는 거죠. 이게 약간 뭐랄까, 이 뇌지컬이랄까요? 좀 머리 좋지 않아 보, 머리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? 그리고 이제 곧 육 렙이죠? 옵니다. 와요. 이 딜을 버틸 수 있는 탑챔은 없어 임마. 이거거든. 그쵸. 저의 엄청난 설계 생각한 대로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딱 하나만 먹자. 궁 삼십 초? 궁 있을 때 하는 게 안정적이긴 한데 뭔가 참기 힘들죠? 안 싸우는 거를 나 못 참겠어. 싸우고 싶어. 막타! 잘 피했죠? 이러면 이게 아, 평타 한 대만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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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못했다. 아. 정글 차이는 아니지만 그냥 정글 차이라고 말하고 싶음. 이거 점화 없으면 잡기 조금 그런데? 야, 이거 좀 와라. 아니, 람무스가 무슨 이렇게 jungling만 하는 거야 임마. 갱을 가야지. 야, 너가 뭐 뭐 뭐, 응? 뭐씨 뭐 카서스 킨드레드야 임마? 지금이니!
평! 아씨. 일단 Q를 찍고 슉, 슉. 아! 내 풀을 태우다니 아까워. 람머스가 갱을 영 점 오 초만 빨리 왔다면? 레드를 스킵하고 왔다면? 물론 그랬으면 더 안 좋았겠지만 그냥 탓을 하고 싶었어요. 오, 마법의 신발이 나왔어. 약간 신비한 신발. 이 추가 이동속도 십 상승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어? 제발. 아! 나 궁이 없는데? 근데 궁이 이제 돌아. 아니, 궁이래, 점화. 할만하지 않았냐? 집 가면 하남자인데, 아니 그 말 듣고 싸우다가 또 그랬잖아요. 아 진짜 안 봤잖아. 아니 안 본지 어떻게 알아요. 봤을 수도 있지. 아싸 트포. 지고 나서 봐놓고선. <laughs> 아이 그런 거 좀 모른 척 해주셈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아우 무스야. 어 그래, 그럴 수 있지. 아 들켜버렸어요 무스야. 이러면 솔킬 내려면 나 점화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?
항상 최고를 추구해.
이것이 낚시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킬딸.
처치했습니다.
킬까지 딱 먹어주고. 아트록스야 깜짝 놀랐지. 우리 람머스는 뛰어오지 않아. 굴러온다고. 엄청난 이속이라고 임마.
이 당했습니다.
아 바론. 어, 야 여기 뭐야.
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아 우리 미드 일 차가 나갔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잠깐만, 이러면 나까지 위험한데? 그냥 날 잡으러 오라고 하고 이 대일 제껴야겠다. 얘네 전령 치고 있을 텐데. 아 잠깐만, 내가 가서 그냥 이 대일을 한다? 어 뭐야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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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 좀 말로. 아 얜 또 뭐니? 아 그래도 얘네 전령 먹는 거 저지했죠? 이거 여기 숨었다가 기습을 하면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확인해야 되거든요. 좋은데. 아이씨 아트야 좀. 근데 얘랑 너무 시간을 끄는 건 좋지 않아요. 아 아트 블로킹 뭐임? Oh shit.
오로라다. 발견! 아! 야야야야, 왜 이렇게 세? 아니 야, 나 한 방에 죽어버렸어. 아니 세네? Oh shit. 얘를 잡아야 돼. 어차피 쟤는 튈 거야. 오케이, 리신 피 잘 갈았고. 이제 궁 도니까 하면 돼요. 하는 거 좋은 거 같은데? 아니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나 나 풀궁 있어. 이거 풀궁으로 내가 할게. 스마가 없다고? 아니야 아니야, 괜찮아 괜찮아. 야, 먹고 알아서 도망, 알아서 가자잉? 해야 되나? 오케이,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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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야, 우리 수호. 히히? 이. 나 헬메스야 오로라 이 자식아. 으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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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오케이 오케이, 풀 아끼면 돼요. 오케이 오케이, 좋아 좋아. 아, 이거 좀 결단을 빨리 할걸. 그냥 싸우자 콜 할걸. 빼야 될 것 같은데? 하자고? 그냥 녹여버리고 이것까지. 으차, 어딜 가 임마. 아! 미포! 나이스. 아, 오로라 못 잡은 게 아까 아쉽네. 어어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래로. 좋거든? 이건 천천히 하는 거야, 천천히. 미포 여기서 지금 데이트하고 있어요. 이럴 줄 알았어 이 자식아. 근데 쟤는 못 잡고. 어, 발사 좋아. 읍. 나 이수. 아니 근데 왜 나 미포 마무리 못했냐? 버텨! 아이고 까비. 어. <laughs> 아니 무스는 왜 그냥 보면 웃기냐? <laughs> 아니 이 자식 몸통 박치기가 그냥 웃음 벨인데요? 오케이. 아! 이평! 아, 야, 보호막 때문에 마무리 좀 해주지 않을래? 개빠름. 오! <laughs> 근데 얘가, 얘 날라감. <laughs> 그래, 야, 응? 아무리 <laughs> 우사인 볼트가 빨라도, 응? 대포가 날라가면 어떻게 할 수가 없지. <laughs> <laughs> 어? 야, 이렙 차인데 너 지금 말대꾸를 하는 거야? 아, 야, 텔 탄다, 텔 탄다, 오로라. 우리는 하지 말아줘. 야, 상대 포탑 있어서 뭐 굳이 뭐 걸만하냐? 야, 걸어볼게. 어, 대충 잘 걸긴 했는데 내가 그냥 죽어버렸네? 근데 이건 마무리 되죠, 그쵸? 진짜 승리를 위해 플레이했다, 이번 판은 진짜로. 대제! 수고링. 아니, 애들이 귀엽네. 그래, 람모스야, 좋았다. 재밌었어. 아, 딜량 일 등까지. 진짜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뭡니까? 왜 이기는데요, 노잼. 그래도 난 이기고 싶어. 이겨야 될 거 아니야.